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김인현입니다. 어, 오늘은 그 삼월 이십칠일인데요. 아, 이틀 전에 어, 여러분 뉴스티비에서 많이 보셨겠습니다만은 어, 에버그린이라는 대만 그 컨테이너 그 선사의 배인 에버기븐호가 수에즈 운하에서 이제 좌초를 해서 수에즈 운하를 이제 막게 되어 버렸습니다. 아, 따라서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던 선박들이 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지 못함으로 해서 어, 지금 화물의 어, 운송에 큰 지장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어, 어떤 어, 선박들은 희망봉을 돌아서 유럽으로 가는 길을 어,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 칠에서 구일까지 항해 기간이 더 길어지기 때문에 어, 운송이 도착이 또 늦어질 뿐만 아니라 배가 부족해서 어, 운임이 폭등하는 그런 어, 일들이 이, 일어나게 에, 됩니다. 우선 사고의 그 개요를 한번 보게 되면요. 어, 여러분들 여기 예, 배가 여기 앞쪽입니다. 여기가 앞쪽이고 어, 여기가 이제 어, 뒤쪽입니다. 그래서 이 배 길이가 사백 미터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 상상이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어, 큰 배입니다. 그리고 이 폭이 이, 어, 왼쪽에서 오른쪽 그 폭이 육십 미터에 가까운, 어, 선박입니다. 제가 이제 선장으로, 어, 탈 때 배가 길이가 한 이백 미터에 에, 폭이 한, 어, 삼십오 미터 정도 그런 배인데, 제가 타던 배보다도 한, 한 두 배 정도 더 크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 그리고 이 배의 또 특징은 컨테이너 선박이라는 것이, 원래는 선박이라는 것은 요 이제 요걸 갑판이라고 그럽니다. 요 갑판, 어, 여기 배의 그 윗부분에 철판을 덮어뒀거든요. 요 그 철판 요 아래쪽이 선창이라고 해서 화물이 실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선창 안에 에, 화물이 들어가 있으면은 이제 비바람을 맞지 않기 때문에 더 안전하죠. 그렇지만 이 컨테이너 선박들은 이 갑판 위에도 이렇게, 에, 화물을 싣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몇 가지 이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 우선은 밑에 싣는 것보다 위에 싣는, 어, 화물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에, 배의 안정성이 좀 나빠지겠죠. 에, 그 무게의 중심이 위로 많이 이제 올라오게 됩니다. 아, 그리고 선박을 조종하는 그 입장에서 보면은 바람이 옆에서 이렇게 분다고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람이 옆에서 불게 되면은, 어, 이 위에 화물이 없는 경우에는 요 에버그린이라고 적힌 요 부분에 대해서만 바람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풍압 면적이라 그러는데, 자, 지금 이 배의 경우에는 이 위에 있는 이 부분도 모두 바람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땐 풍압이 이, 어, 일반 선박들보다 약, 어, 두 배 이상 더 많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바람이 세게 불면은 이 대형 컨테이너 선박들은 커, 커지면 커질수록, 어, 바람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다고, 어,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갑판 위에 있는 이 화물들이 바다에 떨어질 위험이 상당히 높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배가 왼쪽 오른쪽으로 어, 어, 이동을 하게 될 때 이 윗부분들은 어, 이 컨테이너 선박끼리만 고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 이게 크게 움직이면 이게 떨어질 염려가 굉장히 많습니다. 원목선 같은 경우는 이 전체가 이 배와 같이 이렇게 묶여져 있는데 이 컨테이너 선박은 요 윗부분은 컨테이너끼리만 어, 묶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약한 아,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폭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이게 갑판상의 화물들이 넘어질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봅니다. 각 그 정기선사들은 이, 어, 이 컨테이너 하나당 이 운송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큰 배를 이제 짓게 되었습니다. 에, 이 같은 어, 기름을 사용하는데 이 위에 만 개가 실릴 때와 이만 개가 실릴 때는 기름의 사용량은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큰 배가 되어서 이만 어, 개를 싣게 되면은 이 단가가 아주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런 어, 이유 때문에 그 몇 년 전부터 이 정기선사들이 대형화 되기 시작했고, 우리나라 어, 현대상선 에이치엠엠도 대형선 스무 척을 발주를 했고 열두 척이 인도되었고 여덟 척은 곧 인도될 상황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작년 말과 금년 초에 이 다섯 건이나 이 대형 컨테이너선 위에 있는 화물들이 바다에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문가들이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하고 걱정을 한 바도 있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다가 좌초를 했지 않습니까? 이것은 아마도 어, 뭐 기관이 고장났거나 아니면 도선사가 잘못했거나 뭔가 잘못 때문에 이렇게 배가 어, 이 운하에 이렇게 얹혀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앞쪽이 이, 이 육지 쪽으로 이제 가버린 거죠. 예, 보통 같으면 이렇게 바로 가서 해야 되는데 뭔가 틀어졌기 때문에 여기에 걸렸습니다. 만약에 이 배의 길이가 짧았다면 그런 일이 쉽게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배가 이렇게 크지 않았다면 쉽게 이 예, 컨테이너 선박을 당기는 힘들이 아, 아, 작용을 쉽게 할 수 있어서 쉽게 구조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오늘 이 자리에서는 예, 운송인들이 어, 대형화를 시도를 해서 어, 영업상 이익을 올리는 건 좋지만 이런 대형 어, 선박들을 어, 안전하게 운송할 수 있는 어, 다양한 어, 그런 어, 안전한 체계들이 갖추어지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검토해 봐야 되겠다는 것이죠. 어, 이외에 갑판적에 있는 화물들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어떤 장치를 한다든지, 그리고 수에즈 운하에서 이런 사고가 났을 때 바로 어, 이것이 처리될 수 있는 준비 상태가 되어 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이런 국제적인 어, 체제가 갖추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선사들은 어, 경쟁적으로 어, 대형 선박을 자꾸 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국제적으로 아이엠오를 비롯한 각국 정부들이 이제 국제적으로 어, 이 선박에 대해서 어, 대형 선박에 대해서 안전하게 항구에 들어와서 나갈 수 있도록 하역 에, 장치들을 마련을 하고 어, 또 운하를 통과할 때 안전하게 될 수 있도록 그런 조치들을 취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어, 고조시가 되면은 운하에도 물이 들어올 테고 어, 곧 이 배가 이제 정상화 아, 되어서 항해할 것으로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어, 에버그린, 에버기븐호가 하루속히, 하루속히 어, 그 좌초에서 벗어나서 정상 항해를 하게 되고 어, 전 세계의 물류가 정상적으로 작동되기를 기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인현이었습니다.